이천이십삼 년 겨울 코커 채널을 시작했습니다. 다른 일을 병행하며 총 이백십구 개의 영상을 제작해왔습니다. 운영하는 동안 조회수에 대한 걱정도 있었지만 꾸준히 다른 채널들을 참고하며 개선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월 팔 일 유튜브 수익 창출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것도 오직 제 힘으로요. 가끔은 악플도 있었지만 제 채널을 흥미롭게 지켜봐 주시는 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직접 해보니 마치 회사를 설립한 듯한 기분이 드네요. 이제는 수익 창출을 바탕으로 아이티 다큐, 데이터 분석 연습, 에이아이 플랫폼 관련 콘텐츠를 제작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수익이 점점 늘어나면 야외 촬영도 시도하며 더욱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앞으로 흥미롭고 재미있는 채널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